오늘 그 임신과 출산에 대해서 알아야 될 거 간단하게 말씀드릴 때, 요즘 또 정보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이 딱 알아야 될 것들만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예전에는 이제 임신 초창기에 이제 태교들 많이 하시는데, 태교들이 예전에는 또 음악하고 이런 게 이제 영상하고 되게 많았었는데, 최근 또 트렌드 보면 이런 태교가 뭐 필요하냐라고 얘기하시는 그룹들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차피 이 태교라는 거는 엄마의 이제 호르몬 변화에 따라서 아기들이 민감하게 받드는 거라서 음악을 들어서 뭐든지 해서 자기가 즐거우면 애기한테도 영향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태교라는 건 어렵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 최대한 내가 마음 편하게, 요즘 들어서 왜 지하철 타도 산모들 우선이고, 그래서 산모들은 이제 배려를 많이 받으니까 임신 중에 제일 좋은 건 제가 생각할 때는 내가 받은 만큼 남들한테도 베풀 수 있는 여유만 있으면 제일 좋은 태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산모들 보고 이제 운전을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운전을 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점잖은 사람도 욕망 나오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성격도 급해지고, 우리나라 자체가 그래요. 외국이나 태국이나 이런 데 보면 빵빵거리는 건 절대 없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조금만 있어도 빵빵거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운전을 하지 마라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고는 내가 내는 게 아니고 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조심하라고 하는 거고, 우리 태교의 이제 정의가 뭐냐면 태아에게 좋은 영향을 주기 위해서 몸, 마음, 감정, 행동들 이런 것들 조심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옛날에 태교들이 이제 궁중 태교라고 해서 옛날에 왕실에서 하던 그런 태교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음악이나 예술이나 음식 같은 것들이 다 내 마음이 편해지려고 하는 거거든요. 내가 불편한 음악은 안 들으시는 게 좋고, 그냥 뭐든지 모든 태교는 내가 마음이 편하고 내가 마음이 여유로워야지 그게 이제 애기한테 좋은 영향이 가는 거예요. 그게 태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입덧들 이제 임신 초기에 생기는데 이 원인은 아직 밝혀진 건 없지만 이제 심리적인 영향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있는데, 입덧이 심하면 예전에 또 약을 안 드셨는데 요즘은 또 약을 좀 많이 또 찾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괜찮아요. 먹어도 문제가 없는 약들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조금 굳이 힘들 필요가 없어요. 입덧 때문에 힘들어서 엄마도 못 먹고 애기도 이렇게 안 자라는 것보다는 이게 더 좋은 거니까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시는 게 좋고요. 입덧을 예방하기 위한 식단 팁들은 그냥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제철 과일 열심히 먹고, 그 다음에 임신을 하게 되면 위산 분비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많이 먹지를 못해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작은 양을 자주 자주 드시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이제 태아에 약이 되는 음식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아까도 과일, 채소들 제철 나온 것들이 뭐든 제일 좋아요. 그리고 뭐 견과류나 달걀 이런 것들 제일 좋고, 연어 같은 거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오메가3, 그러니까 연어도 요즘 많이 비쌌어. 많이 먹지를 못하잖아요. 그죠? 올리브유나 이런 것들을 될 수 있으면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비타민 D 요즘은 또 많이 좋아졌는데, 이제 비타민 D 이게 햇빛 보면 볼 수 있는 거지만 우리나라 여성분들 어때요? 밖에 나가면 다 자외선 크림 뭐 몇 중 바르고 화장하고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햇빛을 받을 그게 없으니까 요즘은 검사해 보면 비타민 D가 부족하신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는 이제 임신성 당뇨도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뭐 연관성도 있는 거고, 산후 우울증도 오는 분도 있기 때문에, 조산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은 비타민 D도 적극적으로 좀 드시는 게 좋은 거고요. 특히 또 오메가3하고 오메가6는 체내에서 합성이 안 되기 때문에 드시는 게 좋고, 이게 뭐 아기 뇌 발달이라든가 정상적인 성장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요즘은 적극적으로 드시는 게 좋고, 오메가3 같은 경우는 해산물하고 식물성 오일로부터 얻어야 되기 때문에 3가 들어가는 음식들은 조금 드시는 게 좋고, 뭐든지 이제 보면 이제 연어 같은 경우는 깊은 바다에 살기 때문에 수은 중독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얘들도 다른 작은 것들 잡아먹잖아요. 근데 얘들 먹다 먹다 얘들도 또 다른 플랑크톤 먹고 이러다 보면 마지막에 최상위 포식자로 가면은 수은이 조금 노출되고 있는데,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평상시 드시는 것처럼 드시면 돼요, 임신 중에는. 그리고 이제 100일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많은데, 100일에 왜 100일을 했냐면 100일 동안 애기가 기침을 하기 때문에 폐 쪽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100일 해라고 우리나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우리 조리원이나 간호사들, 의사들, 의료진들 무조건 다 맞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산모들도 맞으시는 게 좋아요. 이제 27주에서 36주에 꼭 맞도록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엔 다운 증후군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제 양수 검사를 했었는데, 최근엔 이제 그런 검사들은 거의 안 해요. 왜냐하면 요즘 워낙 이게 발전이 됐기 때문에 산모 이 비침습 검사가 뭐냐면 엄마의 몸속에 아기의 작은 세포들이 돌아다니거든요. 근데 그거를 찾아서 증폭을 시키면 거기서 이제 아기들 세포에 대한 그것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정확성이 99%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안전하니까 이걸로 하시는 게 좋아요.